진짜 개 아재, 핵 아재 사이트라는 게 한 5, 6년 전까지도 마니또라는 걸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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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 <laughs> 진짜. 아니, 이런 사이트에서 마니또가 돼? 어?
네, 됐어요. 됐는데 그 마니또가 없어지게 된 사건이 있어요.
와. 예.
마니또가 이제 일명 즙녀 사건이라고 그 DC 인사이드의 그 SK 갤러리에서 활동하시던 분 중에 한 분이세요.
아,
여성분이에요.
네네네.
여성분인데 어우, 사야님은 계속 가시네요.
네. <laughs> 아, 계속 가세요, 계속.
<laughs> 네, 저희 계속 확인하겠습니다.
예, 네네네. 즙녀.
네.
음,
이름 네이밍 자체가 즙녀가 된 이유를 알아보니까 어머니가 잘 먹지 않는 양파즙을 SK 나주환 선수한테 선물을 <laughs> 보낸 적이 있다고.
네. 음, 음.
<laughs> 왜 엄마 거를 자기 것도 아닌데. <laughs> 그래서
아, 어머니가 잘 안 드시잖아. 아, 그럴 수 있지. 집에 남는 거 준 거 아니야, 그냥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네.
네.
그래서 그 네이밍은 그렇게 됐고 불펜 엠팍에서 활동을 많이 했는데 마니또를 연결해 주겠다고 자기가 여자니까 여자들 많이 모이는 커뮤니티의 그 여성분하고 엠팍에 쪽지를 보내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신 분한테 주선을 해주겠다.
네네. 네. 음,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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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한 270명에서 300명 되는 쪽지를 받았어요.
네.
그래서 다들 마니또 훈훈하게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글이 딱 올라옵니다.
음,
아, 이 여성분이 어쩌고 저쩌고 뭐 별로다, 아니면 뭐 어떻다 이런 카톡 캡처를 해서 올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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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댓글이 어? 저거 나도 받은 카톡인데?
음, 음,
또 사실상 매크로예요. 그러니까 마니또라는 걸 하신다고 해서 톡을 드려요라고 해서 남자분들한테 보냈는데 알고 보니까 즙녀가 여성분을 소개한 게 아니라 서류 심사해가지고 자기가 갠톡을 보낸 거죠.
음, 음, 음. 아,
이 수많은 여성 중에 한 명인 것처럼.
아,
그래서 즙녀의 간택을 받은 한 15명 정도 되는 남성분들이 있습니다.
어, 어, 어.
그분들은 이제 즙서방이라고 불려요.
아니, 근데 머리 좋다.
그래서
아, 그 양반 머리 좋네. 이거 사기 잘 치겠네. 다단계 잘하겠네.
그래서 여성분이어가지고 또 남자들의 그 설렘을 이용해가지고 그래서 즙녀의 간택을 받은 사람들은 대부분 외모나 스펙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간접 증명하게 됐죠.
예. 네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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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심지어 그 중에 한 분은 직접 만나기 직전까지 성사가 됐어요.
예, 예, 예.
근데 여자가 하도 보채고 카톡이 막 우두두두 와가지고 짜증이 나서 이제 접으려고 하고 있던 시점에 담장에 글이 그게 떠서 마탱이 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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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뜩이나 카톡을 많이 보내갖고 짜증이 났는데 그래서 아, 당신 그런 사람이었냐 라고 이렇게 하고 딱 차단을 했더니 존나 잘생겼나 봐.
음, 음. 음, 매달린 거야?
여자가 카톡을 탈퇴하고 다시 가입해가지고 다시 카톡을 보냈어. 그 남자한테.
아, 그러니까 이게 서류 심사에서도 통과될 정도로 그 많은 남사들 중에서 간택받을 정도로 스펙도 좋고 버림받았는데 집착할 정도다.
응. 버림까지, 버림도 받았는데 집착할 정도.
어, 음,
그래서 그분이 그 사연을 글을 올리니까 다들 누군가 그 중에 하나가 즙서방이라고 했더니 즙서방이 누르륵 달리면서 고맙습니다 하고 닉네임 즙서방으로 바꿨어요.
음.
그래서 지금도 계시고 즙서방의 그 이모티콘도 재밌습니다.
아, 지금도 계시나요? 어,
제가 아까 말씀하셨던 걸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양파즙이죠.
어,
그래서 이분이 <laughs> 옛날 닉네임 보면 즙서방이 아니에요.
어.
그 탱구 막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아이디가 있으니까 아이디 검색을 하겠습니다.
음.
킹왕이네. 자신감이 있네.
어, 겐지 난다. 옛날 걸로 가야겠죠? 옛날 게시판?
예, 옛날 게시판일 확률이 좀 있어요. 이 모양이야.
매번 새로 검색을 해야 되나?
예.
게시판이 안 넘어가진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아,
뭐야 이거? 아, 이런 때가 잠깐 있었죠. 그래서 이분은 거의 뭐 공식 인정받는, 예.
음. 지금, 예. 아우, 간지 나네.
스펙과 외모가 굉장히 출중하다.
예. 아, 이거 찾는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예.
네네.
그냥 보면은, 근데 이분은 스펙과 외모가 너무 준수하신 분인데,
그렇죠. 결혼도 했던 것 같아요. 최근에 보니까.
근데, 아, 요새는 활동을 그렇게 많이 안 하시네.
여기 있네요. 전 와이프보다, 아, 와이프 오빠보다 8살 많습니다.
음, 음.
잠깐만, 오빠보다 8살 많으면 최소 9살이잖아.
아, 벌써 또 엄청. 아, 그러니까 이게, 아, 이거, 음,
아, 담안님이랑 정계님이랑 관계가 뭐냐면요.
음.
비즈니스 관계입니다.
아, 파이아님, 우리가 요 방송을 요거를 클립용으로 계속 쓰다 보니까 이게 실시간 소통이 평소에 그냥 게임 방송할 때보다는, 아, 물론 채팅을 중점적으로 방송을 진행할 거긴 한데, 이렇게 delay가 있다 보니까 하던 얘기는 계속 하는 진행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좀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네.
아까 무슨 뭐 이제 맹박이 얘기도 하시고 쭉 하셨는데 하던 얘기는 그냥 쭉 이어가고 그 다음에 채팅 한번 확인하고 요런 방식으로. 그리고 담안님하고 저하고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전 직장, 둘 다 전 직장이죠.
네네.
전 직장에서 직장 동료였어요.
혹시 야구 좋아하세요? 하이야님?
파야님 야구, 아, 저분은 부산 사시는 분이세요.
그럼 롯데를 좀 좋아하실 확률이 조금 있네요.
근데 야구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원래부터 친구 아닙니다. 아, 직장 동료입니다.
아, 친구 아니고, 여기,
아, 여기 제가 오늘은 방제를 살짝, 어그로를 살짝 끌어보았어요.
네. 아, 트위치에는 어떻게 됐나요?
트위치 방제를 어그로까지는 아니고요. 예, 방제에다가 야덕일지 에디터의 불펜 도전기라고 부제를 붙여놨는데,
관심 가게? 아, 그래서 야구 좋아하시는지 여쭤봤어요.
네네. 저희가 계속 뭐 소개를 뭐 이렇게 해드린 적이 없지만 야덕일지 에디터 2기, 2기고 3기.
한 번도 해드린 적이 없죠. 그러니까 메인 에디터라 보시면 돼요.
<laughs>
메인 편집자가
네, 메인 에디터. 네. <laughs> 네.
그러니까 불알남은 아니고, 네.
네.
아니, <laughs> 네, 맞습니다.
불알남이죠. 예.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야덕일지를 담당하신 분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3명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그거네. 그렇게 해도. <laughs> 네. 네.
메인은. 그러니까 중심적으로 하셨던 분이. 첫 번째 분이 나갔고, 두 번째 분이 나오셨고, 세 번째 분이 제가 이제 나왔어요.
야덕일지 담당자 에디터는 지금 다 모조리 순차적으로 퇴사를 하고 있죠.
그렇죠. 1기, 2기, 3기가 1년에 한 명씩 짝짝짝 나갔어요. 그랬더니 네 번째 에디터가 누군고 하고 봤어요. 에디터를 따로 안 두더라고요.
네, 담당자가 없죠.
예.
<laughs>
모두가 알아서 편집하고 하는 그런 거.
야덕일지 팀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게 있어서 그때부터 이제 알게 됐고, 이제 비즈니스 관계까지 발전하게 됐어요. 후퇴한 건지도 모르겠지만.
뭐 그런 관계입니다. 나중에 이런 거는 이제 우리 개인적인 썰을 푸는 시간대, 예, 말씀을 드릴게요.
아, 언제든 아무거나 여쭤봐 주세요.
재밌는 에피소드 많습니다.
저기 뭐야. 아까 이벤트 때 말씀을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랩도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